네, 안녕하세요. 구씨입니다. 반갑습니다. 이틀 전이죠. 우리나라 정부가 다음 달 3월부터 중국발 입국자들에 대한 pcr 검사를 해제한다고 발표를 했어요. 그 기점으로 앞으로 3년간 발길이 끊겼던 중국인 여행객들, 유커들이 다시 몰려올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또한 한국에서도 앞으로 중국 여행이나 비즈니스 출장이나 개인적인 일이든 많은 왕래가 있을 거라고 봐요. 그래서 오늘 영상 주제는 이제 다시 유커들이 몰려왔을 때 어떤 일을 하면 가치가 있고 또 돈도 벌 수 있는지 그 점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가장 반가워할 업계는 아무래도 여행업계겠죠. 코로나 기간 동안 가장 피해가 막심했을 거예요. 우선적으로 이 여행업계가 살아날 것 같고, 또 여행업계 중에 한 분야인 이 관광통역 안내사 자격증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올해 기점으로 활발하게 활동을 하실 수 있을 건데요. 저도 작년에 관광통역 안내사 자격증을 올해 같은 상황을 기다리고 동기부여를 갖고 앞으로의 비전을 보고 그 자격증 취득을 한 건데, 또 생각보다 빨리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 것 같아서 기쁘게 생각하고요. 그래서 중국 요커들이 왔을 때 가치 있고 돈도 많이 벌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을까? 제가 앞으로 현실화하려는 일들이 예를 들어서 중국 고객들이 한국을 방문을 하면 이 소수 고객들을 모객을 해서 정말 VIP 가이드를 하는 거죠. 그래서 직접 가이드하면서 뻔한 여행지 말고 정말 중국인이 잘 모르는 한국의 아름다운 곳을 소개를 해주고, 또 뻔한 코스 말고 한국적이면서 가치 있고 재밌는 문화체험을 소개해줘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이제 모객이기 때문에 중국의 SNS 앱도 다룰 수 있어야 되고, 다양한 콘텐츠들을 만들어내고, 또 우리나라에 대한 지식도 끊임없이 공부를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제 중국인 여행객들이 다시 몰려오면 명동이 다시 살아날 거라고 보이고, 동대문도 유명하죠. 실제로 제가 중국에 있을 때 한국에 들어와서 이제 명동을 나가보면 정말 중국어밖에 안 들렸었거든요. 이렇게 다시 상인분들이 살아나고 또 이제 중국이랑 왕래가 자유로워지면 이제 중국의 인플루언서들, 왕홍 크리에이터들을 이제 초빙을 해서 직접 live commerce도 진행을 할 수 있고, 말 그대로 이 한국 상인분들과 이제 왕홍들을 연결시켜 주는 거죠. 그리고 무역 쪽도 더 활발해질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아무래도 가까운 나라고 또 중국 구매 대행은 워낙 많이 하고 있고, 그래서 교류가 더 활발해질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뷰티업을 했다 보니까 중국에서 이제 저한테 의뢰가 들어와요. 한국의 미용기기나 제품, 괜찮은 제품이나 기기 있으면 찾아달라고 의뢰가 들어오고, 실제로 업체를 제가 찾아서 연결도 해주고 있고, 이런 일들이 이제 3월 1일 그 후부터 더 활발해질 거라고 봐요. 그 외에도 한국 아이돌 CD 업체 찾아달라는 데도 있었고, 아무튼 이제 코로나 종식이 되고 정상화가 된다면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날 것 같고요. 그 외에는 또 한국에서 직접 중국으로 갈 수 있겠죠. 이제 비자도 발급이 가능하면 원래 중국과 교류를 하셨던 분들은 더 수월해질 것 같고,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원래 제가 했던 교육 중국 업체들이랑 얘기를 해서 올해 하반기부터는 진행을 할 생각이고요. 또 할 수 있는 게 중국 땅덩어리가 워낙 크기 때문에 여행 쪽 콘텐츠 제작을 하는 것도 저는 괜찮다고 봐요. 중국에 관심이 있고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여행 콘텐츠도 저는 괜찮다고 봐요. 또 중국 음식을 좋아한다면 뭐 체험, 먹방 콘텐츠도 괜찮을 것 같고요. 또 한국에 있는 중국어 학습자들을 위한 현지 중국인들과 인터뷰, 실제로 진행되는 대화들, 그러니까 정말 다양하게 콘텐츠를 제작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다음 달 pcr 검사가 해제가 되고 빗장이 풀리면 항공편도 늘어날 거고 중국 쪽 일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희소식이죠. 그래서 중국인 여행객들이 몰려왔을 때 또 누군가에게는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제 다음 달부터 중국발 입국자들 pcr 검사 해제 소식과 그 앞으로 왕래가 자유로워지면 해볼 수 있는 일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고요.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